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이 자리에 함께 하시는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5장은 전체가 성에 대한 교훈입니다. 지혜자는 성적인 죄의 유혹이 얼마나 강력하고 파괴적인지 말하고 또 동시에 바른 관계에 있어서 그 유혹을 이겨내는 것 안에 하나님께서 주신 복과 기쁨이 담겨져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육체의 정욕이라는 것, 이것이 주는 쾌락은 언제나 상당히 유혹적인 것 같습니다. 이 유혹이라는 것, 그야말로 3절의 말씀처럼 꿀처럼 달고 기름처럼 매끄럽습니다. 그러나 지혜자는 그게 결국 숯같이 쓰고 두 날을 가진 칼처럼 나를 해칠 것이라고 주의를 당부하고 있습니다. 이 유혹이라는 것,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한 복과 기쁨을 파괴하기 때문에 우리는 특별히 주의해야 하는 것입니다. 인류의 역사는 유혹의 역사였습니다. 먼저 창세기에 나오듯 하와가 뱀에게 선악과에 대해 유혹되었을 때, 그때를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뱀이 하와에게 주었던 유혹은 너무나 컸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다르게 선악과를 먹어도 죽지 않고 또 눈도 밝아지고 그 끝에는 하나님처럼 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결과 하와는 유혹에 빠져들었고 하나님이 금하셨던 그 선악과를 먹었습니다. 근데 이 유혹의 대가는 또 다른 유혹을 낳아버렸습니다. 남편인 아담 역시 공범으로 끌어들였기 때문입니다. 하와는 자신의 죄를 정당화하거나 합리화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 즉 남편 아담을 끌어들였습니다. 유혹을 합리화시키는 과정에서 더 큰 죄를 발현시킨 것입니다. 하나님의 복으로 풍성했던 에덴 동산이 유혹을 극복하지 못함으로 그 기쁨은 사라져가고요. 또 저주가 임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서로 탓을 하게 되고 갈등이 시작되었습니다.
유혹은 꿀과 기름처럼 매끄럽고 달콤하게 찾아왔지만 4절의 말씀처럼 쑥같이 쓰고 두 날에 가진 칼처럼 그 부부의 삶을 갈라놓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아담과 하와에게 임한 저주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은 마귀의 유혹을 이기시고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유혹이라는 것 어느 누구도 예외가 될 수 없습니다. 심지어 예수님 역시 우리와 같이 유혹을 받으셨습니다. 광야에서 40일 동안 마귀의 유혹을 받고 다양한 영역에서 우리와 같이 한결같이 유혹을 받으셨습니다. 그러나 죄를 짓지는 않으셨습니다. 이것으로 보아 우리가 명심해야 할 것은 예수님도 유혹을 받으셨다면 우리 인간도 예외 없이 유혹을 받고 살아간다는 사실입니다. 누구에게나 언제나 어디서나 늘 우리 곁에서 찾아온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유혹의 원인을 알고 유혹을 극복하는 지혜를 하나님께 구해야 합니다. 성경에서는 유혹의 원인은 인간의 탐욕에서 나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1장 14절에서 15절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아멘. 이 짧은 한 절의 말씀 속에 유혹의 모든 역사를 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유혹은 우리 내면의 욕심에서 오고 이 욕심이 잉태돼서 점점 자라나고 그래서 죄를 낳고 죄가 커서 사망을 낳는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욕심의 근본은 욕망입니다. 그러나 이 욕망은 결코 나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욕, 식욕, 성취욕 이렇게 많은 욕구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은 우리의 삶의 원동력 중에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욕망을 바르게 사용하시길 바라면서 또 절제해서 사용하고 정당하게 사용할 수 있는 성숙한 분별력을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우리의 욕망이 탐욕으로 변질되지 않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욕망을 잘 다스리는 절제를 통해서 이 욕망이라는 에너지를 거룩한 일에 사용하시기를 우리 구주 되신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함께 소망합니다.
유혹은 또한 마귀에서 나온다고 말씀하십니다. 유혹은 방금 말씀드렸듯이 우리의 내면의 탐욕에서 나옵니다. 그러나 무엇이 잉태되기 위해서는 혼자서 또는 스스로는 불가능할 것입니다. 어떤 두 존재가 함께 만나야 잉태라는 것이 됩니다. 욕심이 잉태를 하든 죄가 잉태를 하든 그 모든 것은 무언가 혹은 누군가와 함께 연합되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마귀는 우리 영혼의 그 내면 깊숙하게 있는 탐욕을 따라서 유혹을 합니다. 하와 역시 뱀, 곧 사탄을 통해 하와 속에 있는 그 탐욕을 건드렸습니다. 그때 하와의 탐욕이 사탄의 유혹에 따라 죄가 잉태되고 그 죄가 자라서 사망을 낳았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가룟 유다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요한복음 13장 2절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사탄은 가룟 유다의 마음에 그냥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그의 마음 안에 있던 물질적 탐욕을 따라서 사탄이 역사한 것입니다. 그러나 가룟 유다와 달리 예수님은 마귀의 유혹 가운데서 이기셨습니다. 사탄 마귀는 40일 동안 굶주리며 기도하시는 예수님께 돌을 떡으로 만들라고도 하고 또 권력과 세상의 영광을 보여주면서 유혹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사탄의 말에 조금도 동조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죄가 잉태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죄가 잉태하지 못함으로 예수님께서는 사망이 없고 부활과 영원하신 영광만 있었습니다. 사탄 마귀의 생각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예수님께서는 물리치셨습니다. 욕망은 가지고 계셨지만 욕망의 선을 넘어간 그 탐욕은 없으셨습니다. 그래서 사탄 마귀의 유혹이 예수님께는 아무런 힘을 못 쓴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마음과 생각을 잘 지켜야 합니다. 우리의 은밀한 곳과 마음과 생각을 아시는 주님께서 우리의 탐욕을 씻어내 주시고 또 사랑의 말씀으로 채워주시기를 주님 안에서 함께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유혹은 교만 가운데서 나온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교만이라는 것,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자신의 한계를 잘 모르는 무지함일 것입니다. 흙으로 지음받은 우리가 마치 하나님이 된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는 아주 어리석음입니다.
뱀 사탄도 하와를 유혹할 때 선악과를 먹어도 죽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처럼 될 것이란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하와는 자신의 위치도 모른 채 어리석게도 그것을 받아들였습니다. 반면에 겸손은 자신의 위치를 알고 자신의 한계를 알고 자신의 구역을 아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때를 알고 자신의 선을 지킬 줄 알기에 욕망이 선을 넘어서 탐욕이 되지 않도록 그 마음과 생각을 지킬 줄 아는 분별력 있는 성숙한 신앙인으로 만들어갑니다. 사람의 교만이 무서운 것은 연약하고 병들고 가난할 때, 실패할 때보다 강하고 건강하고 부유하고 성공할 때 찾아온다는 사실입니다. 인간적인 눈으로 형통하다 이렇게 이야기할 때 교만이라는 것이 잘 찾아옵니다. 그래서 잠언에서는 교만을 떠나 겸손하며 겸손하게 하나님을 경외할 것을 굉장히 강조합니다. 함께 잠언 15장과 22장에 있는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지혜의 훈계라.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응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아멘. 잠언에 기록된 교만에 대한 경고와 겸손에 대한 권면은 우리의 마음에 새기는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 안에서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유혹을 이기고 더욱 하나님의 큰 복과 기쁨을 누리는 것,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신학의 유익이라 생각합니다. 참 감사한 것은 이 유혹의 정쟁 가운데 우리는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리스도의 머리 되신 이 열린문교회에서 주님의 보혈로 함께 피를 나눈 형제 자매들을 우리의 삶에 허락해 주셨습니다. 함께 주님의 것을 듣고 또 주의 것을 보고 성령 하나님을 함께 품음으로 우리는 그리스도님 안에서 함께할 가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열린문교회 막루에서 세상의 유혹을 함께 경계하면서 유혹의 위험을 피할 수 있는 든든한 동방자도 되어주었습니다. 이 실제적인 공간에서 우리가 함께 말씀을 채우고 찬양을 채우고 또 깨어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우리의 삶의 실제적인 하나님의 은혜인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함께 살아가면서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드는 그 모든 유혹과 계속 싸우면서 살아갈 것입니다. 그 가운데 우리는 안타깝게도 그 유혹에 쓰러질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쓰러질 수 있다, 아닐 수 있다가 아니라 한 번쯤은 반드시 쓰러지실 것입니다. 성경에 나온 믿음의 선조들 역시도 쓰러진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참 위로가 되는 것은 그 쓰러짐과 동시에 유혹을 극복한 역사도 함께 한다는 것입니다. 유혹에 쓰러진 사람들이 그냥 그렇게 그 인생을 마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풍성하신 은혜로 다시 일어섰다는 것입니다. 유진 피터슨 목사님께서 유혹에 쓰러진 사람들에게 이야기한 것이 있습니다. 제일 먼저 하나님께 가라. 넘어진 후, 넘어진 그 직후에 첫 발은 십자가 쪽으로 디뎌야 한다. 이 말씀처럼 넘어졌다고 절망하지 않고 십자가 앞에 바로 나아가 회복의 은혜를 구하기를 소망합니다. 이 간구하는 소망 가운데 무너진 세계를 재건해 주시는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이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으로 회복된 후에는 죄를 반복해서 범하지 않도록 늘 겸손하게 성령님의 도움을 간구하시길 원합니다. 날마다 성령님의 충만한 도움을 받아서 세상의 어떤 유혹도 극복함으로 여기 모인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풍성한 삶의 자리에 머무르시기를 우리의 구주 되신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간절히 함께 소망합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저와 여러분의 생각을 지켜주시길 원합니다.